안녕하세요. 병원 안에서 그러면 안 되는 거라고 하더라고요. 병원 안에서의 연애는 안 되는 거라고 하더라고요. 왜냐면 우리는 병을 나으러 온 거지 연애하러 온 게 아니다 하더라고요. 그래서 손도 잡으면 안 되고 그러더라고요. 하지만 전 괜찮았어요. 병원 안에서 미남이 없었거든요. 그래서 저에게는 상관이 없었어요. 무슨 뜻이냐면 어, 병원 안에서는 거의 할아버지인가? 노인분, 아저씨, 뚱뚱한 사람. 아, 이런 말해서 미안한데 얘기는 가끔 해요. 하는데 어, 내 스타일 아니야. 내 스타일 아니었거든요. 내 스타일 아닌 있었어요. 아, 뭐 고문이는데 정확한 발음으로 말할게요. 일단 제가 정신병원에 다시 들어갔어요. 정신병원에 들어간 이유는 제가 어디서 잘못 들어서 가지고 너는 심각하다. 정신병원 들어가야 된다. 이 말 한마디에 들어갔는데 나중에 알았어요. 그 정도는 정신병원 들어갈 정도는 아니라는 걸 알았는데 이미 늦었어. 이미 늦었어. 이미 이, 입원했단 말이야. 그래서 어쩔 수 없다. 잘 지내보자 하면서 지냈는데 그 전에 좋아하는 남자가 있었어요. 한 살 위인 남자였어요. 이제 제 눈에는 잘생겨 보였어요. 멋있어 보였어. 시간이 지나서 잊어먹었거든요. 잊어먹어가지고 오랜만에 보니까 어느 날 가다가 병원에 환자복 입고 엄마 아빠랑 부모님이랑 지나가는 걸 봤어요. 어, 오빠 여전히 멋있네 하면서 잘생겼군. 여전히 잘생겼네. 이 뜻, 여전히 잘생겼는데 이 뜻은요. 좋아, 어, 오, 오빠 아직도 좋아하는데 이 뜻이 아니라, 이 뜻이 아니라 그냥, 응? 아직도 잘생, 응, 잘생겼네. 이 뜻이었어요. 그냥, 그냥 그대로 예전에 지금이랑 똑같네 뭐 이런 뜻이었어요. 그리고 또 그 다음에 오랜만에 혹시나 증상이 심한 오빠였거든요. 그래서 이번에 들어가면 혹시 그 오빠가 있을까 하고 그반 아니면 그 이상한 말이 들은 후로 들어갔거든요. 없더라고. 한참 뒤 보니까 퇴원했더라고. 퇴원했는데 보고 너무 놀랐어요. 머리 완전 떡져 있고 얼굴은 세수도 안 하고. 그러고 나서 느꼈지. 내가 뭐에 씌었, 씌었구나. 귀신에 씌인 것처럼 뭐에 씌었구나. 아, 저런 오빠가 뭐가 좋다고 예전에 그렇게 좋아했던 거지? 하면서 느꼈고, 그래서 전 다, 다짐했어요. 그 후로 제 마음속에는 그 전에 다 없어지긴 했는데 그 마음속에 아예 영 점 영영일도 남기지 않고 다 없어졌어요. 어째 보면 고맙기도 하고 오빠에게 고맙기도 하고 감사하기도 하고 그렇죠. 지금은 전혀 아무런 감정이 없어요. 그래서 머리도 잘 감고 깨끗하고 키도 크고 잘생기고 멋있는 민경 오빠를 좋아하기로 했어요. <laughs> 민경 오빠는 잘 씻잖아. 샤워 잘하잖아요. 잘 씻잖아요. 깨끗하잖아요. 그 오빠는 그때 상황이 어때? 머리 완전 이렇게 떡져 있고 머리가 새우 등머리처럼 돼 있고 더러웠어. 실망했다니까요.